수류탄 투척! 수류탄 투척! 뜨거운 맛 좀 봐라!
First kill. 어딨노? 어딨노?
수류탄, 수류탄, 파이팅!
나이스.
어디야?
광장 다운이야.
하드죠.
미션 성공.
나이스.
블루팀 승리.
광장 반피 한 명.
광장 잘 봐봐.
광장 다운.
전투엔 수류탄이지.
물방 입고
한 명 더 있어. 광장 두 명 다운. 광장 한 명 더 있는 것 같아.
B 센숏 하나 있는 것 같은데?
아, 나 P40인데? 나 P.
이거 물방 입고 봐야 돼.
아니야. 아까 물방 보던 형 왜 계속 빼는 거야? 누군지 모르겠는데. 봤다가 뺐다가 봤다 뺐다 이래.
아, 이거 삐따였다.
어. 아, 나 광장 빼야 되나? 일단 볼게. 어이구. 좆됐네, 앞이.
어디야?
나는 지금 시계방 보고 있어.
밑방 질렀다.
물방, 아, 그래? 나 센 질를까?
밑방 라플 질렀어. 밑방들.
어딨노?
저염자 수류탄.
오케이, 오케이. 나 센 지를게. 어, 나이스.
울베 질렀다. 울센 질렀다.
나 지금 센이야.
16박 쪽에 있거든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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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지금 몰라, 지금 몰라.
네.
다운, 다운, 다운.
어, 나이스.
블루팀 승리.
동영이 형 칭찬 눌러줘야겠다.
고마워.
한 명 창문 앞에. P40. P49. 창문 앞에. 창문에 있어, 지금. 나이스.
파이팅!
리벤지 샷.
와. 좋았다. 어? 와. 반샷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나이스. 아, 16박 안, 오, 뭐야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뭐 애설을 했는데?
아, 씨발. 16박, 16박. 16박에서 적배로 가는 모션.
아.
어? 해체한다. 나이스. 오,
오, 깜짝아.
와우.
수고.
레드팀 승리.
수류탄 투척! Let's go 수류탄. A 지역으로 let's go. 수류탄, 수류탄. A는 슈아가 책임집니다. A는 슈아가 책임집니다.
폭탄이 리벤지 샷. 미션 성공.
좋았어.
레드팀 승리.
태경.